주님 평화. 네, 오늘 독서는 계속 그 고린토 후서 십일 장부터 쭉 이어져 내려온 이야기들 중에 바오로 사도의 약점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특히나 바오로 사도가 이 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사이의 말씀 보면 아예 본인이 이런 얘기를 해요. 음, 자만하지 않도록 하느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하수인으로 나를 줄곧 찔러대 내가 자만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라는 말이 나와요. 음, 바오로 사도의 약점이 무엇인가? 바로 자만이에요, 자만. 예. 그, 이 자만이, 자만이라는 것은 뭡니까? 자기 스스로의 만족이에요. 자기가 뛰어나다, 뭐 자기가 뭐 남들보다 낫다, 뭐가 됐든 간에 자기 스스로 만족하고 자기 스스로 자기를 대단하다 여기는 거죠. 자만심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자기 만족 추구만 하는 것. 뭐 요즘 그런 풍조가 심해서 자만추라고 표현하잖아요. 음, 그것이 이 바오로 사도에게는 가장 큰 약점이었어요. 그래서 이 약점을 극복하게 하기 위해서 하느님께서는 하느님의 의로움의 채찍을 쓴 게 아니라 사탄의 하수인을 썼다고 그랬어요. 여기에서 참 놀라운 거죠. 바오로 사도 스스로가 유혹에 빠져 있다라는 얘기를 자인한 거예요. 사탄의 하수인이 있고 바오로 사도는 심지어 이것, 이것을 어, 떠나게 해달라고, 자꾸만 내 자만심을 추구하려는 나의 이 욕구, 자꾸만 그 자만심에 빠지려고 하는 이 나의 욕구를 찔러댄다고 그랬어요. 자만하지 못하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만하지 못하게 하는 게 좋은 거잖아요. 그럼 사탄의 하수인이라는 게 이 바오로 사도로 하여금 자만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거니까 이거는 사탄의 하수인이 아니라 바오로 사도를 거룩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도구 아닙니까? 근데 왜 바오로 사도는 이것을 떠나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청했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바오로 사도의 의관, 의화관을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느님에 의해 거룩하게 되고 하느님에 의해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거듭나게 된 우리가 이 자만심을, 예를 들어서 바오로 사도를 비교한다면 이 자만심이라는 죄를 극복하고자 하는 그 죄의식, 죄책감, 그 죄책감을 떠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죄책감을.
죄책감을 갖고 있으면 절대로 약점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자랑합니까? 자기 약점은 부끄러움인데, 수치심인데. 바오로 사도가 약점을 자랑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 죄책감이라는 것을 없애는, 하느님께 계속 청하면서 이 죄책감이라는 그것 때문에 본인이 자꾸만 죄의식에 빠지니까 자기 자만심에 대한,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교만하게 굴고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더 뛰어난 사람처럼 굴고 하는 자신의 약점을 어, 수치스러워하고 부끄러워함으로 인해서 하느님이 주신 자비와 구원의 은총에서 멀어질까 두려워하는 바오로 사도의 이 마음이에요. 그게 그래서 하느님께 계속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 죄책감을 사라지게 해달라고. 이 죄책감을 없애달라고. 근데 안 없어졌다는 얘기죠. 고작 세 번 기도했는데, 끊임없이 해야 되는데 세 번 기도했어요, 고작. 근데 그게 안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너무 괴로웠죠. 근데 그런 바오로 사도에게 하느님께서 너는 내 은총을 넉넉히 받았다. 넉넉히 받았다. 나의 힘은 약한 데에서 완전히 드러난다. 네가 죄인임으로 인해서 나의 힘이 드러난다는 거죠. 그래요. 나는 죄인이에요. 나는 부족해요. 나는 교만하고, 나는 욕심 많고, 나는 식탐을 많이 하고, 나는 게으르고, 나는 돈에 약하고, 나는 유혹에 쉽게 빠지고, 나는 분노를 잘하고, 우리들의 그 모든 약점들, 그 약한 데서 하느님의 은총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왜? 그 약함까지 포함해서 하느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니까요. 하느님에게선 죄와 의로움의 어, 경계선 없습니다. 당신을 따르는 이들에게는, 당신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모든 이들, 당신께 우리의 약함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고 그분께 승복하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에게는 죄의 경계가 없어요. 그게 바로 십자가의 힘입니다. 그래서 바오로 사도가 음, 자기 약점을 자랑하고 그로 인해서 그 감사, 와, 나 이거 이 약점 있으면 구원 못 받을 줄 알았는데 이 약점까지 하나님이 품어주시네. 당신의 귀한 살과 피로 품어주시네. 그 감사함으로 나는 나의 약함도 모욕도 재난도, 왜냐면 내가 나의 하느님께 나쁜 것도 드릴 수 있다면 좋은 것도 드려야 되는 거죠. 반대로 내 나쁜 것도 수용이 된다면 좋은 것도 수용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달갑게 여긴다는 거예요. 음.
무엇이든 좋은 것, 나쁜 것으로 구분짓고, 그리고 거룩한 것, 거룩하지 못한 것으로 구분짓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엄청난 죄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거 바로 그렇게 만드는 것이 이 사탄의 하수인이에요. 그런 유혹에 빠지게 하는 거예요. 계속 찔러대는 거예요. 너희 그건 거룩하지 않은 거야. 그렇게 하면 너는 죄인이야. 너는 그러면 구원 못 받아. 계속 찔러대는 거죠. 바오로 사도가 근데 그걸 기도를 했단 말이죠. 보내달라. 이거 없애달라. 근데 하나님이 안 없애주셨다는 얘기예요. 왜? 그 유혹마저도 우리예요. 그 유혹에 빠지고 있는 나마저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바로 그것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자랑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 진짜 우리가 약할 때 강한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약함, 악습이라는 건요, 오늘 하루 그 잘못 저질렀다고 그게 악습이 아니에요. 그죠? 두세 번 그 잘못을 똑같이 저질렀다고 그게 악습이 아닙니다. 악습은 오늘 저지르고 한 십 일 후에 한 번 또 저지르고 뭐 오십 일 후에 한 번 저지르고, 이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 끊임없이 반복될 때 악습이잖아요. 그죠? 뭐 몇 번 많이 했다고 악습 아니에요. 예? 자, 그리고 또 하나 조건은 악습은 안 고쳐진다는 게 문제죠. 정말 고치기 힘든 게 그게 그래서 악습이잖아요. 그냥 습관이 아니라 악한 습관, 고쳐지지가 않는 습관. 우리들이 갖고 있는 악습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죄책감, 죄의식이에요. 어느 날은 그래도 뭐 이런 제가 강의 항상 할 때 죄책감, 죄의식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 나 이제 더 이상 죄책감 없이 죄의식 없이 하나님의 자비 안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아가야지 결심하다가도 하다가도 어느 순간 어느 날 내가 통제하지 못하는 나의 약함이라던가 악함이라던가 부족함이 드러날 때 또 죄책감, 죄의식에 빠지잖아요. 저라고 안 그러겠습니까? 이건 우리의 거대한 악습이에요. 아무리 기도해도 이거 안 고쳐지죠. 사탄의 하수인 안 고쳐지죠. 그런 우리에게 오늘 하느님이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너는 내 은총을 넉넉히 받았다. 나의 힘은 악, 약한 데에서 완전히 드러난다. 바로 그런 우리의 약함, 그 약함을 사랑하시는, 그 약함마저도 품어주시는 하느님께 찬미 감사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오늘 복음 말씀처럼 이 악습이라는 거, 음, 오늘 저질렀어요. 또 그러면 또 저지르겠지. 난 왜 이 모양일까? 불안하죠. 그거 하지 말라고 오늘 복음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내일을 걱정하지 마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할 것이다. 그날 고생은 그날로 충분하다. 오늘 내가 나의 악습으로 인해서 죄를 저질렀거든 그날 통회하고 반성하고 그날로 끝내라는 얘기예요. 끌고 가지 말고.
내일 또 저지르면 어떡하지? 그건 내일 일이라는 거죠. 예기불안으로 고통받지 말고, 과거에 대한 기억으로 고통받지 말고, 그날 그 시간에 나의 죄책감이 죄식이 떠오르면 그것을 자랑스럽게 어디다 가서 얘기하면 돼요? 고해소 가서 얘기하세요. 자랑스럽게. 저는 이런 약함이 있습니다. 이런 죄인입니다. 이렇게 부당합니다. 고해성사는 통회하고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는 곳이기도 하지만 나의 약점을 기꺼이 드러내는, 그러니까 자랑이나 다름없죠. 기꺼이 드러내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내가 진짜 은총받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장소예요. 그러니 여러분, 음, 내일은 내일 걱정하시고 오늘의 걱정, 오늘의 고통, 오늘로 충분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비 오는 토요일입니다. 네, 오늘 행복한 하루들 되시고요. 음, 고통받고 있는 분들, 힘든 분들 많으세요. 음, 제 주위에도 많으신데 늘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용기를 가지세요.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주님 평안.